안녕하세요. 임산부와 산모들의 목소리를 담아 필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산모애입니다. 오늘은 임신 중이나 수유 중이신 분들을 위한 중요한 내용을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. 바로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던 화장품 속 유해 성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의 아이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성분들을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임신과 수유 중이라면 화장품 속 성분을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일상생활에서 무심코 사용했던 화장품들 속에 있는 유해 성분들이 아기에게 직간접적으로 전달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임신과 수유 중 피해야 할 화장품 성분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먼저 레티노이드에 대해 알아볼까요? 레티노이드는 일부 노화 방지 제품 및 여드름 치료제에 사용되는 성분으로 비타민 A의 유도체입니다. 과도한 비타민 A 섭취는 태아의 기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임신 중에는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. 과산화벤조일과 살리실산. 임신 중 여드름이 생기는 것은 흔한 일이지만 여드름 치료제에 사용되는 과산화벤조일과 살리실산은 고용량일 경우 임신 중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현재 사용 중인 제품에 이 두 가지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또 일부 화학적 선스크린에 포함된 옥시벤존과 아보벤존은 태아의 신경계 발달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성분들이 혈류에 흡수되면 호르몬의 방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무기자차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포름알데히드는 네일 제품 및 헤어 트리트먼트의 방부제로 사용되지만 난임이나 유산을 유발할 수 있는 성분입니다. 많은 전문가들이 경고하는 성분이므로 임신 중에는 꼭 피해주세요. 파라벤은 화장품 속 세균과 미생물 증식을 막아주는 성분이지만 피부에 직접 닿아 흡수되면 호르몬계를 교란시킬 수 있습니다. 임산부는 화장품뿐만 아니라 물티슈에도 파라벤이 함유되어 있는지 성분표를 꼭 확인해주세요. 평소 무심코 사용하던 화장품 속 유해 성분이 피부로 흡수되어 태아나 엄마의 피부와 접촉하는 아기들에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. 이제 우리 모두 유해한 화학 성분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고 아기에게 건강한 환경을 제공하도록 노력해보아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